고추, 딸기, 무, 배추, 수박, 부추, 오이, 참외, 토마토, 파 농사 지으시는 분 주목하세요. 담배나방, 파밤나방, 굴파리, 총채벌레, 벼룩이벌레, 작은 뿌리파리, 차먼지응애, 뿌리응애 때문에 걱정되시는 분.
자, 지금 당장 타르보를 만나보세요. 나방, 총채, 굴파리, 벼룩잎벌레, 응애방제, 타르보!
효과에 효과를 더하다. SG한국삼공 타르보.
제라 제라 제라진 한국 삼공 제라진 제라 제라 제라진 나방약은 제라진. 제라진이 뭐예요? 한국 삼공 종합 살충제? 제라진! 나방약은 제라진, 효과 빠른 제라진. 제라진은 최고라는 의미의 제주도 방언입니다. 한국 삼공 제라진.